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무슨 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예예, 대장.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그렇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안쪽. 계속하세요. 에이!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 내가 운이 좋은 모양인데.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네. 안 좋은 일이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각할 시간은 끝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행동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충정을 바치리라. 혼돈의 시기는 지혜의 빛이 되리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주 좋아.
건설로봇 준비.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어둠 속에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는 목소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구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숫자 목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난
혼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법을
열받게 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
난 괜찮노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잠시나마 평온함을 즐겨야겠군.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건설로봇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임무를 마치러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어?
숫자 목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그래서 내가
알 찾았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 어둠 속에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척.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알 찾았나. 이 지역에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집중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사나이라.
난
난 나쁜 남자야.
가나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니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네라짐의 적은 고통받으리라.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나중에 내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얘기해줘. 원한다면 지금 해도 돼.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방법을 찾으리라. 충정을 바치리라. 이 조각은 이제 안전하다.
열받게 하지 마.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한다면 한.
대기 중입니다.
난 나쁜 남자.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둠으로부터 달아날 수는 없지.
알았다고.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이 조각의 기척이 이 근방에서 느껴지는군.
이 어둠 속에 있다.
예, 예. 뭔 일 있어요?
지민권 업그레이드 완료.
난 나쁜 남자야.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한다면 한다.
에이, 깜짝이야.
수작 먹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구원의 길을 지혜에서 이 조각을 찾으리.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피하지 마라.
넬람의 영광을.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보급품이
적들을 압도할 수 있는 힘이다.
어둠 속에 있다. 사나이라면 행동.
혼돈의 시기. 혼돈의 시기.
그래.
내 능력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짐이 무겁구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날 찾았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혼돈의 시기.
시간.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열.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슨 일이죠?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그래. 열.
혼돈의 시기. 시대의 빛이 되리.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춤이라도 추고 싶은데 너무 바빠서 말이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기대했던 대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열받게 하지 마라.
뭔 일 있어요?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구원의 길을 찾노라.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열.
어둠 속에서
무슨 일?
난 나쁜 남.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열받게 난 열받.
혼돈의 시기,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주어라.
시간 낭비.
나는 황혼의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좋았어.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열받게 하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네. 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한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적의 탈출을 저지하라. 전투가 펼쳐졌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그래서
우리는 어둠과
왜, 진정하시오.
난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사람이라고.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얻는 건 뭐지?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이게 바로 제대로 된 복수다.
업그레이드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구원 짐이 무겁구나.
난
제 아무리 내 한증이야. 제라질의 눈을 속에 설명하고 인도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
시간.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그래, 열받게 하지 마라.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온종일 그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방법을 찾는다.
열.
인도의 시기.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차가운 우리는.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